내가 바로 백전불패의 조운이다.
운명은 붙잡을 수 없지만 어디에나 존재하지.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투 출정!
세상엔 본래 길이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아지면 길이 생기는 법이다.
후퇴하라!
화는 입에서 나오니 침묵은 곧 금이로다. 타올라! 힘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는 법. 느려져라.
나의 강함은 드디어 절정에 이르렀다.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행실을 반성해야 한다. 세상에 본래 길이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아지면 길이 생기는 법이다.
즉각 즉결.
움직여 보시죠.
내 화살을 보아라. 즉각 즉결.
무의미한 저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는 법.
즉각 즉결.
무의미한 저항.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나의 강함 드디어 절정에 이르렀도다.
First blood!
느려져라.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느려져라. 무의미한 저항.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행실을 반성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느려져라. 힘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나의 강함은 드디어 절정에 이르렀도다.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움직여 보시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정거리를 높여라.
라인을 정리하라.
타격 범위 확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운명의 실이 새롭게 시작된다.
적 워리어.
무의미한 저항이다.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적 더블 슬레이.
느려졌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힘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무의미한 저항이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상에 본래 길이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아지면 길이 생기는 법이다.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행실을 반성해야 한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결정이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라인을 정리하라.
적 더블 슬레이.
무의미한 저항이다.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세상엔 본래 길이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아 길이 생기는 법이다.
즉각 즉결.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느려져라.
연속 킬 저지. 기지로 돌아가겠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는 법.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힘이 느껴지는구나. 나의 강함이 드디어 절정에 이르렀다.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무의미한 저항이다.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행실을 반성해야 한다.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힘이 느껴지는구나. <laughs>
후퇴하라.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무의미한 저항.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사정거리를 높여라.
너희의 운명, 나에게.
연속 킬 저지.
내 운명을 제대로 보지 못했구나.
후퇴하라. 라인을 정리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타격 범위 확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운명의 실로 새롭게 시작된
마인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라인을 정리하라.
무의미한 저항이다. 너희의 운명은 나에게 달려있다. 무의미한 저항이다.
지옥으로 떨어져라. 사정거리를 높여라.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행실을 반성.
공격하라.
느려져.
적이 사망했습니다.
너희의 운명은 나에게 달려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게서 떨어져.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연속 킬 저지.
타격 범위 방어탑
움직여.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한다.
세상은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무의미한 저항.
기지로 돌아가겠다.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후퇴하라.
무의미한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느려져라. 무의미한 저항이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운명의 실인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느려져라.
움직여 보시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화는 입에서 나오니 침묵은 곧 금이로다.
즉결.
무의미한 저항이다. 느려져라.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행실을 반성해야 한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무의미한 저항이다.
지옥으로 떨어져라!
이것이 바로 운명이고 나의 진정한 힘이다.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심연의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전멸. 적 슬레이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운명의 실로 새롭게 시작된다.
즉각 즉결.
느려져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의미한 저항이다. 화는 입에서 나오니 침묵은 곧 금이로다.
후퇴하라.
움직여 보시죠.
세상에는 본래 길이 없고 너희의 운명 나에게 달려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무의미한 저항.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의미한 저항. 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운명, 나의 진정한 힘이다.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즉각 즉결.
이건 못 겠다.
칼리 지원하라.
적군의 세 라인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운명,
아군이 전멸병사가 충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Victory!